첫 페이지. 곱셈과 거듭제곱. 됐지? 곱셈과 거듭제곱. 그럼 일단 가장 먼저 첫 번째 단계로 1단계. 야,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를 했어. 그러면은 2가 총 몇 번 더해져 있어? 4번 더해져 있잖아. 그럼 얘를 유식하게 곱셈으로 2 곱하기 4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기로 했었지. 초등학교 2학년 때. 3학년 때인가? 했었잖아. 이제 여기 2단계. 근데 얘를 곱셈으로 바꿨어. 그러면 2의 몇 제곱이야? 이거 2의 4제곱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한단 말이야. 이렇게 표시해놓고 요걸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표시하냐면 요 2를 아래에 있다 그래서 얘를 밑이라 그래. 그럼 얘는 뭐가 될까? 위에 있다 그래서 위가 아니고 얘 이름은 지수야, 지수. 그래서 요꼴로 표시하는 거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얘를 거듭 제곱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됐지? 그래서 요 표식으로 거듭제곱이라 그래. 그래서 거기 1번 문제 잠깐 볼게. 1번. 거기 2 더하기 2 더하기 2라고 나왔을 거야. 그럼 얘를 뭐라고 표시하면 돼? 2 곱하기 3이에요. 이렇게 표시하면 답이 된다는 뜻이야. 그 다음에 2번에 뭐라고 나왔냐면 2 곱하기 2 곱하기 2라고 나왔어. 그러면 2의 세제곱이에요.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된다는 뜻이야. 이해가 된 거지? 그래서 3, 4번은 풀어보시고 5번 보도록 할게. 5번 보면 a 더하기 a 더하기 a라고 나왔어. 그럼 a가 3번 더해졌으니까 우리는 얘를 a 곱하기 3이라고 표시를 하겠지. 근데 문자식 작성 요령에 의해서 3a로 이렇게 바뀐 거야. 이해가 됐지? 그 다음에 이제 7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. 7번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b 곱하기 b지. B 곱하기 a 곱하기 b. 그러면 a가 총 3번 곱해져 있으니까 얘는 a의 세제곱. 그 다음에 b는 총 몇 번 곱해져 있어? 2번 곱해졌지. 그래서 여기다가 곱하기 b제곱 이렇게 표시하지 않아. 문자식 작성 요령에 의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된다는 뜻이야. 이해된 거지? 여기까지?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. 다음 페이지 보시면 거기 몇 번 보냐면 11번 볼게요. 11번. 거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 나왔어. 그래서 이거를 표시하라고 학생들한테 대부분 시켜봤더니 어떻게 표시를 하더냐면 2분의 1의 세제곱이에 이렇게 쓰더라는 거야. 이거 맞는 답 틀린다? 이거 틀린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얘는 1만 3번 곱했다는 뜻이야. 알았지? 1만 3번 곱했으니까 얘는 어떻게 표시하는 게 맞는 거냐면 괄호를 치고 2분의 1의 세제곱이에요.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된다는 뜻이야.
이해됐지? 그 다음에 이제 12번 보도록 할게. 12번 보시면은 거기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5 나왔지. 3 곱하기 3 곱하기 3분의 1이라고 나왔어. 이때는 분모에만 거듭제곱이 존재하고 있잖아. 그러니까 이거 표시하실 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분의 1이에요. 이렇게 표시하면 된다고. 이해됐지? 그 다음에 거기 몇 번 문제 보시냐면은 거기 14번. 자, 이렇게 이제 괄호 안에 음수가 들어간 애들이 나오거든. 그럼 1번 가장 먼저 뭐를 해야 되냐면 부호 결정을 해줘야 돼. 그래서 부호가 마이너스가 총 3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라는 건 알겠고, 그 다음에 a가 3번 곱해졌으니까 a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면 된다는 거야. 이해가 됐지?